아, 오늘도 바람이 많이 분다.
언제 따뜻해지는 거예요? 여기는 라곰 캠핑장입니다. 오랜만에 좀 다른 기분으로 캠핑을 해보려고 바로 옆으로 왔습니다.
그리고 지난주에 예고해드린 것처럼 미드님이 치고 싶어했던 텐트를 치는 날이죠.
네, 여러분 텐트 환승이라고 아세요? 지난번에 한번 살짝 보여드리긴 했는데 힐레베르그 아틀라스 택티컬로 환승을 했습니다.
기존 샌드는 어떻게 했어요?
텐트는 판매하고 조금 더 보태가지고 택티컬로 갈아탔다고 하죠. 이런 걸 보고.
음.
어.
그래서 그때는 사실은 친구들이 와가지고 저희가 제대로 쓰지 못했는데 오늘 저희가 한번 제대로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네, 뭐 저희가가 아니고요, 제가요.
아, 그러네.
네.
그럼 저 저기 장박지 가도 될까요?
아니요, 아니요. 같이 해야 돼요.
<laughs>
저도 지난주에 같이 했잖아요. 알아 누웠어요, 지난주에. 중고 아틀라스만 쓰다가 이 새거 이렇게 색 달린 거 쓰게 되니까 진짜 비로소 아틀라스를 쓰는 것 같네요.
오, 깔끔하게 정리해놨네 아주. 어? 지난번에 중고는 이렇게까지는 안 했잖아.
조심.
아, 이 장갑을 오빠한테 줘야겠다. 오늘 하나밖에 안 갖고 와서. 자, 가져가.
차에서 내리자마자 장갑을 찾더니 하나밖에 없다고. 내가 껴도 될까?
응? 누가 누가? 사, 사랑하는 아내, 매력적인 아내가 그랬지?
있어요. 사, 매력적인 아내, 사랑스러운 아내.
<laughs> 어, 되게 조심스럽게 다루네 오늘.
어, 어쩌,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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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laughs> 아, 빨리빨리 합시다.
아유, 천천히요.
언제?
오늘은 나의 캠핑이에요. 내 스타일대로 해주세요.
아, 진짜 장박지 그냥 가 있으면 안 되니?
<laughs>
너 온전히 너의 시간을 보내.
지난주에 내가 열심히 도와줬잖아.
오늘 체어 하나는 지난번에 리뷰했었던 헬리녹스 새로운 거 체어원re 이거 가지고 나왔어요. 이게 지난번에 이제 그 리뷰에 댓글을 많이 달아주셨는데 케바케다, 엉바엉이다, 나는 좀 불편했다 하신 분도 있더라고요. 진짜 그러실 수 있어요. 웬만한 이렇게 경량 체어들은 꼭 앉아보시고 구매하시는 걸 권해드리고, 꼭 새로 나왔다고 해서 좋은 건 아니거든요. 의자는 무조건 앉아보고 구매하시길 바랍니다.
오빠, 우리 근데 매트를 안 챙겼다.
매트를 안 챙겼어?
오.
그러네. 매트를 안 챙겼네.
<laughs> 갑자기 심각해졌어.
매트를 안 가져왔어요.
<laughs>
오랜만에 이제 딴 데서 캠핑하려고 하니까 뭘 챙겨야 될지 머리 회전이 잘 안 됐던 것 같아.
딱 매트만 없거든요. 근데 장박지가 바로 저기긴 해요.
어.
차로 이 분? 텐트 접을까 그냥?
아니.
<laughs> 야, 재밌다.
<laughs> 아니면 내가 여기서 자고 혜미는 거기 가서 자면 되지.
아, 그럴까?
어, 그래, 그래, 그것도 방법이지.
아니야, 나 오빠 없이는 못 자.
<laughs>
어쨌든 다시 좀 회의를 해봅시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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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회의하지 말고 그냥 오늘 여기서 캠핑하고 잠만 그 장박지 가서 자고 옵시다.
어. 어. 아, 그럴까?
에. 자, 그러면 빡세게 조명 세팅이라도 해봅시다. 오늘 할 건 이거밖에 없습니다. <laughs>
<laughs> 야, 어떻게 그거를 까먹냐, 그치?
그러니까.
너 진짜 뭘 안 챙겨오긴 했다. <laughs>
아니, 원래는 여기에다가 이제 에어 텐트를, 고동 텐트 있잖아요. 그걸 한번 피칭해가지고 이 앞에서 미니멀하게 하고 안에서 자야겠다 생각이었는데, 아유, 에어매트를 안 가져왔을 줄이야.
맞아요.
그래, 뭐 좋은데? 옛날 같고? 혜미야?
옛날, 옛날에 어땠는데, 우리가?
옛날에 우리 딱 이 정도에다가 여기에 이제 텐트만 벙커돔으로 바꾸면 <laughs>
아, 맞아. 야, 벙커돔으로 캠핑을 했습니다, 저희가 처음에.
어, 지금 뭐 텐트가 되게 지금 힐레베르그 아틀라스를 쓰고 있어서 그렇지, 저희 캠핑 유튜브 시작할 때만 하더라도 힐맨의 벙커, 어, 힐맨 벙커돔을 썼다.
힐맨, 힐레베르가 아니죠? 힐맨.
많이 컸다 진짜. 이건 뭐예요?
아, 이거 저, 어, 저희 얼마 전에 헬스포츠, 아, 많이 컸다.
아,
헬스포츠 초청 행사도 다녀오고, 인센스 꼬지.
아 그러네. 이게 뭐야 근데?
이렇게 향이랑 그 선물 키트도 주시더라, 막.
아, 어,
야, 그런 데도 다니고, 참.
그러니까 많이 컸다.
내미느라고 이렇게 각인도 해주셨어요. 감사합니다, 힐레베르그. 아, 감사합니다, 헬스포츠.
<laughs> We are the world.
<laughs> We are the world라. 힐맨이든 힐레베르그든 헬스포츠든.
<laughs> 힐레베르그든 헬스포츠든.
그거 기름통 히터맨이었나?
히터맨.
아, 그렇게 올려서 쓰는 거야?
어, 어, 몰랐지.
그래? 어머. 오. 아무튼 이거 잘 쓰고 계시냐고 계속 문, 문의가 오더라고요. 어때, 오빠?
너무 좋아요. 단점을 못 찾았어요, 아직까지도.
아직도 못 찾았어.
네, 그러니까 이게 가격이 있으니까 사야 되나 말아야 되나 고민들을 많이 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근데 확실한 건 아직까지 저희는 단점을 못 찾았습니다.
음.
이걸 뭐 한두 번 썼느냐? 아닙니다. 저희 장박 때 계속 이걸 썼어요.
그러니까 그때 말한 단점 딱 그거 하나.
뭐?
그냥 철렁거리는 소리 나는 거.
아, 그치.
어, 운전할 때. 근데 그, 적응됐어, 맞아.
그것도 근데 적응됐어요. <laughs> 철렁철렁 걸어도 뭐 새진 않으니까 불안하진 않더라고요. 단점이라면 약간 투박한 디자인? 그 정도?
근데 막 댓글로 꼭 이런 거 소개하고 나면은 뭐, 뭐가 더 짝입니다.
음.
그게 최고입니다. 이런 거 많이 남겨주시는데 각자 스타일이 맞는 거라서 어, 다 맞고 저희 말도 맞고 여러분 말도 맞아요.
음. 어, 그거 다 여러분 말이 맞아요. 어, 어. 여러분 말이 맞아요, 맞아요.
어.
We are the world니까.
<laughs>
엄청 빨라.
진짜.
그리고 이게 약간 미세 조절되는 이, 이것도 너무 좋고. 네, 또 킬포 하나 보여줄게요.
다 하고서?
음.
아, 이게 또 그리고 주유기가 들어가냐 주유소에서 그런 얘기도 있는데 들어가죠.
들어갑니다.
음.
저는 이 센서 없는 게 나은 것 같아요. 센서가 있으면 너무 빨리 멈춰. 이게 금방 닿으니까 연료통이 깊지 않잖아.
아.
자, 이렇게 해서 한번 쫙 하고 나서 마지막 킬 포인트는 이 뚜껑을 그냥 닫으면 꺼진다.
어? 아, 몰랐어.
<laughs> 이것도 설계를 하셨더라고. 보니까
헐, 나 이거 항상 누르고 했는데.
얘가 튀어나와요. 이 뚜껑만 열면 이 오프 버튼이 자동으로 튀어나오게 설계를 하셨더라고.
어. 음. 헉, 이거 몰랐어.
그 굳이 여기를 누르지 않아도 그냥 뚜껑만 닫아도 얘가 눌리게끔.
헉, 그러네.
이거 정말 디테일이야, 이것도. 그리고 on 버튼은 쉽게 눌리지 않게 속으로 매립하셨고,
아, 그러네. 여긴 좀 튀어나와 있고, 여기 살짝 매립되어 있고.
음, 음, 끄는 건 쉽게, 키는 건 어렵게. 좀 요 차이, 단차를 줬다는 것도, 아, 참 배우신 분이야, 이거 만드신 분들.
음. 한번 만나 뵙고 싶지.
어.
아무튼 잘 쓰고 있다는 거.
최고입니다. 저, 제가 봤을 땐 최고예요.
어.
제가 지금 자동급유기를 세 개째 종류별로 써봤는데 그 중엔 최고예요.
어떻게 보면 우리가 장박하면서 바깥을 많이 안 보여드린 것 같아.
아, 그죠, 그죠.
바깥 활동을 거의 못했잖아. 너무 추웠고. 근데 오늘 날도 풀리고 오랜만에 이렇게 캠핑을 나온 만큼 산책 좀 해보려고 합니다.
네.
여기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라곰 캠핑장이에요. 여기 저희 장박지 운영하시는 사장님이 여기도 원래 하시던 곳이었고, 여기가 한 몇 년 됐지? 생긴 지?
이제 이 년 됐나요?
근데 여전히 화장실이 깨끗하다고.
아, 깜짝 놀랐어요. 이거는 말이 안 돼.
어.
어제 생긴 캠핑장이야, 지금 상태로는. 가봐, 가봐, 진짜.
<laughs> 아, 그럴까? 아, 우리 장박지도 그렇고 여기도 그렇고 냄새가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이 복도 냄새?
아니, 일단 여기만 봐도, 자, 이런데 모서리 보세요.
어. <laughs> 맞아.
다 티가 나거든요, 원래.
보통 이런 데 약간 떼끼고 이래야 되거든.
다 그래야 되거든요, 이 년이 지나면.
어. 짜라란딴딴.
아니, 이게 이 년 된 캠핑장 화장실이 맞나요?
<laughs> 좀 진짜 새 거 같아.
진짜? 관리를 너무 잘하셔.
맞아.
아, 이게 말이 되냐고요. 물때 하나 없어, 진짜.
음.
근데 이거는 진짜 사장님의 성격이십니다, 성격.
맞아.
각자마다 위생의 기준 그런 게 있잖아요.
어. 아, 어, 맞아.
네미님이랑 저도 좀 다르고. 근데 사장님한테는 이게 유난스러운 게 아니야. 그냥 집에서 정말 청소하시듯이 관리하시는 그런 분인 것 같더라고요.
어, 맞아.
아, 이거는 좀 많이 본받았으면 좋겠어.
맞아.
다른 캠핑장 사장님들도 기준을 여기를 한번 와서 아, 이 정도는 해야 되는구나를 한번 보시고 갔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 정도로 되게 만족도가 높고요.
어, 맞아.
요즘 캠핑장 이용하시는 캠퍼분들이 이런 정도의 시설을 원해요.
음, 맞아, 맞아.
예전 같지 않아요.
맞아.
그냥 화장실 건물만 만들어 놓으면 온다? 이거는 정말 좀 구시대적인 생각입니다.
음, 음. 금액은 또 금액대로 받고.
그니까 관리하는 거 어려운 거 압니다.
음.
저희도 진짜 이게 쉽지 않은 일이라는 건 알지만 어, 이왕이면, 이왕이면 정말 깔끔하게 하면 이렇게 기분이 좋게 캠핑을 할 수 있다는 거를 진짜 좀 전국의 캠핑장 사장님들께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음, 아, 쉽지 않아. 지금 몇 개야, 여기가. 어, 맞아요. 음. 자연이 너무 좋은 곳 있잖아. 진짜, 와, 여긴 세상에 가볼 수 없는 곳.
음,
그런 곳은 좀, 어, 잘 안 되어 있는 곳이 많아.
음,
그걸 알고도 가시는 것도 있는데, 이왕 뭐 하신다 하면은 좀 이렇게 하시는 게 좀, 어,
음, 음. 말도 안 되는 자연인데 시설도 말도 안 되게 깨끗해 봐. 그럼 난 매주 가고 싶을 것 같아, 진짜.
어, 그것도 그래.
음.
비용을 떠나서.
비용을 떠나서.
어. 그러니까 최근에 뭐 캠핑 장비가 많이 올라가지고 얘기가 많았잖아.
음.
근데 그냥 단순히 캠핑장 다 올리니까 올리는 게 아니라 이 정도의 관리, 이 정도의 퀄리티를 갖고 올린다 그러면 저는 그 말할 필요가 없는 것 같아요.
음, 진짜.
음.
그리고 사이트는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어, 사이트마다 약간 단차가 있는 그런 캠핑장입니다. 오캄 캠핑장은 굉장히 평지였잖아요. 근데 여기는 이제 높낮이, 그러니까 경사가 있는 거죠. 아니, 매점 가서 뭐 마실 것 좀 있는지 좀 보자.
아, 오늘 내가 간식 챙겨왔는데.
아, 그래?
어, 우리, 우리 거 먹자.
아, 그래, 그래. 음, 택티컬 정말 묘한 매력이 있는 그런 컬러인 것 같습니다. 제가 다른 택티컬 텐트들은 사실 봐도 그렇게 큰 감흥이 없었거든요. 근데 이 아틀라스는 이 사이즈가 워낙 크니까 이 큰 사이즈에 이 컬러가 적용된 이 모습이 아, 진짜 너무 매력적인 것 같아요. 잘하긴 잘해. 응? 힐레베르그가 그래도 명품 텐트는 맞아요. 응.
오늘은 맛있고 건강한 간식을 준비해왔습니다. 요즘 먹는 거 많이 보여드리죠. 저희가 잘하고 있나 봐요.
<laughs>
문의가 많이 들어오네요.
네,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덕분입니다. 오늘은 대한민국 다이어터면 누구나 다 알 법한 랭킹닭컴의 광고를 포함하고 있습니다.
우!
랭킹닭컴에서 광고가 들어올 줄이야.
어, 그러니까.
근데 솔직히 처음에 문의 왔다길래 저는 어?
음.
닭가슴살을 우리가 어떻게 하지 생각했거든요.
왜 못해요, 우리가.
아, 좀 안 어울리잖아. <laughs> 맨날 이렇게 먹는 애들이.
<laughs>
근데 랭킹닭컴에서 판매되고 있는 정말 맛있고 건강한 간식들을 보내주셨어요. 자, 첫 번째는 맛있다게 싱글 피자입니다.
와, 피자.
어, 이게 닭가슴살 피자인데 요만한 크기에 닭가슴살 스테이크가 통으로 들어가 있고 솔직히 맛을 기대를 안 했어요. 근데 이거 제대로예요. 이 토마토 소스도 진짜 맛있고 이 토핑이랑 그런 게 맛있거든요.
어,
이따가 아무튼 보여드리고요.
요거랑 그리고 소세지예요. 근데 이게 닭가슴살 소세지인 줄 알았거든? 아니야. 포크야. 돼지고기 그냥 일반 소세지인데 단백질 함량이 너무 괜찮아.
아.
피자는 이십칠 그램의 단백질이 들어가 있고요.
음.
의성 마늘이랑 그냥 후랭크 소세지 기본은 십육 그램이 포함되어 있어. 그리고 체다 치즈 맛이 있거든.
음.
이게 좀 맛있어요.
음.
이건 십오 그램.
오. 그러면은 이거 뭐 전자레인지로 해서 먹으면 돼요?
그게 또 짱이야. 너무 배고프고 돌아버릴 때는 그냥 빨리 돌려가지고 바로 먹을 수 있어야 돼.
음. 음.
너무 좋은 게 뭔지 알아? 이게 다 냉동식품이거든요.
음.
해동하지 않아도 돼요.
음.
전 해동하는 냉동식품 조금 약간 반감이 있어요.
왜요?
이 들끓는 마음을 약간 좀, 어, <laughs> 너무, 너무 힘들어요.
아, 빨리 먹어야 되니까. <laughs>
캠핑장 하면은 또 우리의 좋은 친구가 있죠. 전자레인지. 가서 돌려오도록 하겠습니다.
음. 음.
랭킹닭컴의 유료광고를 포함하고 있습니다.
오, 잘 익은 것 같아. 오, 따뜻하게 데펴졌어. 오! <laughs> 짜잔! 치즈 양이 굉장히 많아. 보면은 안에가 이렇게 돼 있어요. 닭가슴살. 그냥 막 잘라서 먹는 거야. 짠!
음. 음? 맛있다.
음, 맛있어. 약간 맥주 안주로 괜찮겠지?
괜찮은데? 아, 난 진짜 근데 궁금한 건 피자.
아, 피자가 진짜.
과연 피자의 맛을 구현했을지. 음, 맛있다.
나는 이거 보고 놀랬던 게 이 위에 치즈 토핑도 치즈 토핑인데 옥수수 토핑이 들어있거든요. 콘옥수수. 그게 톡톡 터지면서 그 식감까지 만족이 돼.
음.
소세지도 딱 먹었을 때 그 딱 탱글하게 터지는 그 식감.
이 피자 맛의 대체 식품이 아니라 그냥 진짜 피자 느낌이네.
음, 맞아. 그거야.
아, 아니 이거 좀 쟁여놓자. 저희가 이제 다음 주부터 피티 하거든요. 이제 필라테스 하다가 피티로 넘어갑니다.
사실 꿈을 다 이뤘어요. 사실 저는 인생에서. 좋은 남편 만났고 하고 싶은 유튜브도 하고, 그리고 무엇보다 제가 랜드로버 차를 되게 타고 싶었거든요. 근데 랜드로버 차도 타고 저는 더 이상 이룰 꿈이 없어요.
<laughs> 음, 음.
근데 한 가지 못 이룬 게 있더라. 날씬한 사람.
날씬한 사람.
날씬한 사람은 한 번도 못 해봤어요.
어.
그래서 오늘 소개해드릴 싱글 피자와 소세지 같이 먹으면서 한번 저도 날씬한 모습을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여름에 노출이 많이 되는 그런 채널이 돼볼까요?
어. <laughs>
<laughs> 이렇게 덩그러니 두고 갑니다. 이렇게 나가서 이쪽으로 꺾으면 바로 장박지예요. <laughs> 아, 장박지 왔어요. 어, 옆에 친구가 있네요. <laughs> 집이 최고다.
멀쩡한 집 놔두고 지금 뭐 하는 짓인지 계속 몇 주째 지금.
<laughs> 예술가
아, 뭐, 뭐 대충 기억나.
그 <laughs> 너는 그런 걸 기억하냐?
일 차에 있던.
저는 친구랑 좀 더 얘기하다가 들어왔는데 배그 방송 보다가 잠들어 있더라고요.
어, 기억이 안 나네요, 지금.
<laughs>
어떻게 된 거죠? 어, 시간이 삭제됐어, 갑자기.
어, 집에 온 느낌 같지 않아?
그러니까요. <laughs>
<laughs> 너무 편하더라고.
나 왜 여기 와 있지?
어.
<laughs>
아, 그냥, 그냥 우리 집 안방 같아요.
어.
여러분, 그냥 장박 때 그냥 바람 안 필게요. <laughs> 장박지에만 오겠습니다.
<laughs> 네.
이제 자고 내일 또 아침에 넘어가서 마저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응.
내일 봬요.
안녕.
<laughs> 귀여워.
<laughs>
<laughs> 잠기야. 어, 쥐어, 쥐어 세 번 해주세요.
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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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쥐야.
아, 뭐. <laughs> 그대로 어제 어제랑 똑같이 보여요. 저희 사실은 주장 유튜버입니다. <laughs> 이 텐트에서 앉았어요. 자, 어제랑 똑같아야 돼. <laughs> 저희는 잘 자고 왔고요. <laughs> 아니, 하루 만에 봄 날씨가 됐어요.
<laughs> 날이 엄청 풀렸네.
야, 이 개나리 금방 피겠다.
그러니까요. 난로를 지금 안 켜도 될 정도로
어, 안 켜도, 안 켜도 돼.
지금 양쪽 문을 다 열었습니다. 왔더니 텐트가 후끈후끈 하더라고요.
어, 나는 이거 틀고 갔나 이 생각했어.
음. 아, 시작됐다. 그냥 이제 왔다.
시즌이 왔다. 나가보는 거야.
에.
<laughs> 오늘 아침 간단하게 먹고 또 준비해 왔거든요.
네.
어저께 민우님이랑 이삭 토스트 시켜 먹고 금액 맞춘다고 민우님이 한 개를 더 주문했어요.
음.
그래서 오늘 여기 토스트 팬에다가 구워갖고 뭐 아침에 커피 탁 먹고 철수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좋다. 그래도 날 풀리니까.
아, 이게 또 근데 세팅을 아 이번에 진짜 미니멀로 다녀야겠어.
어.
장박은 미니멀을 실패했지만 이번 연도는 근데 우리 미니멀을 많이 됐어.
음.
아, 그리고 미니멀이 뭔데? 뭐.
이랬다 저랬다 혼자.
<laughs> 요즘 엠지들은 그런 말 쓴대. 맛있는 음식 볼 때. Wow, sexy food.
전혀 안 어울려, 혜미 입에서 나오는 게.
<laughs> 오, 섹시 푸드.
혜미는 그냥 우와 맛있겠다.
어, 맛있겠다. <laughs> Wow, sexy food 이렇게 나오지 않아? 해변에서 한 번만 해줘.
섹시 푸드.
아, 진짜 진짜.
혜미는 뭐가 어울려?
맨날 맛있는 거 먹어?
혜미가 하나 새로 만들어봐. 어.
아, 그런 거 못하지.
<laughs>
<laughs> 되게 오랜만이다, 물티슈로 닦는 거 오빠. 거의 우리 캠핑 초반 때 이러고 진짜.
초심, 초심.
야, 캠핑 조심으로 싹 돌아갔네.
아이씨, 저기다 올려놓지 말았어야 되는데. 아.
봄이 왔습니다.
<laughs>
<laughs> 저희 진짜 너무 기대되고요. 이번 연도 또 캠핑도 얼마나 더울지 걱정도 되지만은 더 좋은 곳, 또 좋은 장비들과 함께 많이 소개해드릴 수 있는 녜미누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그럼 지금까지 네!
미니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오, 멋있다. 슝!
이젠 기대되는 시간 네 미누 외치며 함께해. 바쁘더라도 걱정 마. 알림 버튼을 눌러봐. 행복한 알림이 팡팡 너를 위해.